8번은 <clears throat> pragmatist, 얘가 주어고 were 동사, hardly 다음에 the first man 요게 지금 보어로 왔습니다. 맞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어떻게 푸셨나요? 단서가 얘입니다. 여기 지금 동사가 있죠? 그럼 1, 2, 3, 4번 보기에서 만약에 1번이나 3번을 넣으면 얘가 동사인데 얘도 동사잖아요. 그럼 동사가 두 개가 되잖아. 그러니까 말이 안 되지. 이걸 1번이나 3번을 고르면 너무 슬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문제를 접근할 때. 그냥 대충 보는 게 아니라 지금 보신 것처럼 아, 앞에 동사가 있으니까 동사가 또 나올 수 없지 하면서 1, 3을 지우시면 된다고. 자, 그럼 2번하고 4번이 남는데 여러분 4번 보니까 어때요? 앞에 사람이죠? 그래서 who 썼지. 또 주어 빠졌지. 그죠? 네, 그래서 오! 완벽하네 해가지고 4번을 고르면 안 돼. 4번 틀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아쉬운 거야. 이거를 4번 고른 친구들은 함정에 빠진 겁니다. 이걸 왜 4번을 골라요? 선생님 무슨 소리예요? 사람이고 who니까 주어 빠졌고 맞잖아요. 맞죠? 근데 men이잖아. men이잖아. 이거 뭐야? 복수. 그럼 insist에 s가 없어야지. 수일치가 안 맞잖아. 이런 걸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 동사 시제가 과거잖아요. 주절의 시제가 과거면 이 종속절의 시제도 특별한 일 없으면 과거로 가야 돼. 근데 지금 현재로 가 있잖아. 이것도 안 되죠. 그래서 그냥 2번이 답이야. to부정사가 명사 꾸밀 때는 그런 거 없잖아요. 뭐 수일치나 이런 개념이 존재하지 않잖아. 그러니까 이게 아쉬운 게 뭐냐면 아니 왜 이것만 보냐고. 1번, 3번은 안 되지만 2번도 될 가능성이 있잖아. 그러면은 2번도 여러분들이 고려는 해놔야지. 이렇게 해야지 느는 거예요. 뭐 대충 그냥 무슨 뭐 기술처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것까지 볼 줄 알아야지 풀리는 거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해서 틀렸죠에 걸리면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문장 구조를 대충 보고 있다는 증거가 되지. 알았지? 그래서 이런 것도 혹시 이건 여담이지만 이게 insist가 that절 받은 건데 이게 보면 수일치가 안 돼 있거든? 시제도 안 맞고. 아시는 분들은 알 거야. should 생략된 거야. 이런 거 알고 있니? 요구명령 제한 주장 권고 충고 동사는 should가 생략된 원형이 온다. 뭐 이거는 관계사랑 상관없으니까 아실 거지만 혹시나 궁금해 하실까 봐. 그래서 8번은 2. 9번! 자, 이게 제일 쉽죠? 보세요. Many of the things 얘가 주어고 이거 아까 안 된다니까. 아까 말했잖아. what절은 <clears throat> 명사절이에요. 지금까지 나왔던 who랑 whom이랑 which랑 that은 뒷문장이 불완전하면서 앞명사를 수식을 하잖아. 근데 what절은 꺽쇠로 명사절이기 때문에 앞에 명사가 뭐다. 그래서 수식을 못하고 내가 원하는 것은 돈이야. 중요한 것은 돈이야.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애지. 그래서 what절이 너무 쉬운 게 what절 앞에 명사가 아니 what절 앞에 이렇게 명사가 있다? 그냥 거버리시면 됩니다. 불가능하죠? 뭘로 바꾸시면 돼요? which.
이렇게 수식. 그럼 어떻게 된 거니? 여기 목적어 빠져가지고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것들 중에 많은 것들이 해서 이렇게 주어 cost가 동사고 여담인데 이거 so that 구문이라고 들어보신 분 있을 거야. <clears throat> 비용이 듭니다. So much to repair. 고치는데 너무나도 많은 비용이 들어서 그 결과 we simply prepare them. 우리는 단순하게 그것들을 대체합니다. 이 정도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여서 정답이 1번이 되고요. 그 다음 짠! 자, 여러분들 이거는 건국대학교 실제 기출입니다. 건대가 문제를 요딴 식으로 내거든요. 그래서 얘네의 특징이 뭐냐면 되게 길다는 거예요. 엄청 길게 내요. 그런데 길긴 긴데 이 학교가 고마운 점이 내용이나 이런 건 안 어려운 편이긴 해요. 물론 지금 기준으로 초반에는 여러분 어려우실 수 있지만 편입시험 오래 공부하다 보면은 건대가 단어가 좀 쉬운 편이구나 라는 거는 아시게 되실 거야. 근데 다 그걸 떠나서 이 문제가 딱 지금 보여드리는 거에 좋은 예시라서 가져와 봤는데 여기 what절 나왔죠? 근데 앞에 명사 있지? 네, 그냥 지우면 됩니다. which로 바꾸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 이 관계사 문제가 이런 게 돼. 이 what절은 이래도 돼. what절은 명사절밖에 없기 때문에 앞에 선행사가 못 오거든. 이 학교 건국대가 관계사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게 딱 좋은 예시라서 예시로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what을 which로 바꾸면 됩니다. 그런 문제였고 10번은 그리고 11번. 11번도 정말 잘 만든 문제인데 The Basketball League 얘가 주어 imposes 동사 severe fines 목적어 on players. 선생님, fine은 조언 아니에요? 이러면 안 돼. 이거 지금 목적어라서 이거 벌금이다. 그래서 그 바스켓볼 리그가 우리나라로 치면 KBL 같은 거 얘기하는 거지. 얘네가 심한 벌금을 플레이어에게 부과를 합니다. 하고 who야. 자, 여러분들 who에 밑줄이 없어 라는 것은 얘가 얘 꾸미는 건 확실해요. 자, 그럼 질문. Who 뒤에는 아까 뭐라 그랬죠? 선행사 확인은 됐고 격 확인을 했을 때 불완전해야 되지. 그럼 who 뒤에 뭐가 빠져야 돼? 주어가 빠져야 돼요. 그래서 여기 주어 있다 해가지고 설마 2번 찍은 사람 없지? 이거 너무 슬퍼. <laughs> 이거 2번 골랐으면 아니 안 돼 여러분. 이거 when부터 여기까지 부사절로 낀 거잖아. 그럼 저 who절의 동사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they를 쓰면 안 되지. 이걸 지우는 거지. 4번에서 they가 삭제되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푸는데 요걸 지웠다. 이건 진짜 심각한 겁니다. 이거를 2번을 지웠다는 거는 진짜 그냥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제가 장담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공부하면은 절대로 영어 점수가 고득점으로 갈 수가 없어요. 너무 대충 하시는 거야. 그러면 안 늘어. 그러니까 눈대중으로 하는 게 아니라고요. who절의 동사는 여기란 말이야. 이거 when절이 중간에 꼈는데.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니? 걔네들이 외부의 논란에 휘말려 들게 될 때 뭐한 리그 정책을 위반한 그런 경우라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they가 삭제, 4번의 they를 지우면 답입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11번은 4번이었어요. 자, 어때요? 지금 보여드린 것들이 전부 관계대명사 문제고 전부 똑같은 방식으로 푸는 거지만 이 안에서의 되게 중요한 디테일들이 많죠? 대충 하면 절대 안 늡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왜 그런지를 생각하면서 푸셔야 된다고. 그래서 난 이런 12번 같은 거를 여러분들이 풀 줄 알면 너무 좋겠어. 여러분들 이 문제는 말이에요. 요거는 뭐가 아닙니까? <clears throat> 아, 맞다. 여러분들 제가 9번 정도까지 풀라 그랬는데, 그냥 뭐 인강이니까 여러분들 알아서 멈춰서 계속 풀면서 들어. 그러면 돼. 아, 이게 30번까지 다 풀라 그러면은 여러분들 힘들까봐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중간에 막 세네 문제씩 더 풀면서 하세요. 자, 중요한 점. 이건 관계대명사 문제일까요? 난 그게 좀 궁금했던 거야. 이건 관계사 문제가 아니야. 왜냐면 관계사는 선행사가 사람일 때 who 쓰고 주어 빠지면 되는데 그게 다 지금 성립돼 있어. 그래서 12번은 겉으로 보기에는 관계사 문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거를 만약에 2번이나 3번을 넣으면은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능동태가 돼서 이 뒤에 나온 examination을 목적어로 받는 게 되는데 1번이나 4번을 집어넣게 되면은 수동태죠. 근데 수동태는 목적어 받을 수가 없지. 그래서 1번과 4번이 안 되는 거야. 선생님 아까 수동태 뒤에 명사 나올 수 있다며요. 그거는 아까 5형식이나 4형식 수동 얘기하는 거고 이건 그게 아니기 때문에 시험에 통과했던 소녀니까 말이 맞아. 그러니까 이건 수동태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1하고 4를 지우고 2번과 3번에서 고르면 돼. 근데 얘 넣으면 현재 완료고 얘 넣으면 과거 완료인데 이거 아마 아시는 분 있을 거야. 주절의 시제가 현재면 요 종속절의 시제는 과거 완료는 못 씁니다. 그래서 얘 때문에 이것까지 지워지면서 2번이 답이 돼요. 이렇게 푸는 거라니까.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 과거 완료라는 게 과거보다 더 이전을 말할 때 쓰는 건데 지금 기준 시점이 현재로 잡혀 있잖아. 근데 이게 갑자기 과거 완료까지 갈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알겠죠? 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요 문제 정답은 2번이 되고요. 그리고 have로 돼 있으니까 당연히 얘 꾸미는 거죠. 얘가 아니라. 그래서 그녀는 시험에 통과를 했던 소수의 소년들 중에 한 명이다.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 다음 13번. 자, 이거 별표 돼 있지? 별표 돼 있지, 별표. 잘 봐요. 카티어 브릿지라는 뭐, 아니구나, 미안. 자크스 카티어 브릿지라는 뭐니 다리 이름이거든? 근데 이 다리가 이름이 붙여졌는데 누구 때문에? 발견자 때문에 붙여졌대. 뉴 프랑스에. 뉴 프랑스의 발견자 때문에 이름이 붙었다. 하고 지금 that절이 나왔거든? 1535년에가 전명구로 빠지고 여기가 지금 동사예요. 자, 주어 빠졌죠, 그럼? 불완전한 거야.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뭐라 그랬니? 관계대명사 선행사를 확인하고 격을 확인하는데 that은 아까 뭐라 했죠? 사람일 때 사물일 때 다 쓸 수 있다 그랬죠. 그지? 그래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 근데 다들 아실 거야. 여러분들 이거 어디서 들어본 친구 있을걸? 컴마 뒤에는 that절을 쓸 수 없어요. 이거 되게 고마운 토픽이죠. 그냥 외워서 풀어도 돼요. 컴마 뒤에는 that절을 쓰지 못한다. 컴마 뒤에는 that절 불가. 그래서 이게 들어갈 수가 없거든. 그래가지고 이거를 뭐로 바꾸면 되냐면 항해를 했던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뉴 프랑스가 항해한 게 아니라 요 발견자가 항해했었던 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 꾸미는 거여가지고 요 that을 who로 바꾸는 게 답이긴 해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 좀 추가로 알고 계실 게 컴마 뒤에는 관계사를 쓸 때 that절은 못 씁니다. 이걸 어려운 말로 계속적 용법 막 요런 말을 쓰거든. 근데 이거 컴마 뒤에 that절을 왜 못 쓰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제가 부가적으로 좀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이거는 얘기하려면 좀 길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는 좀 유튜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유튜브 채널에, 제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 제 채널에 요게 있어요. 네, 관계대명사 that을 쓸 수 없다. 요런 게 존재하거든. <clears throat> 왜냐면 이게 지금 보면 이게 7분 39초짜리라서 이게 짧게 편집한 건데도 이 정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요런 디테일이 궁금하면은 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어요. 어차피 요거 다 무료니까 편하게 보시면 돼. 제가 그 아까 책을 쓰게 된 게 사실 유튜브 때문이긴 하죠. 본의 아니게 유튜버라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지금 구독자가 8만 8천 명 정도 되는데 이게 뭔가 제가 뭐 어그로 끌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이게 진짜 순수 영어 영상만 있거든요. 영어 영상만으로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냥 오늘은 저 이런 말 하는 거 너무 창피해서 잘 안 하는데 근데 얘기 드리는 게 어차피 <clears throat> 이게 저를 소개하는 거니까 이런 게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예. 제가 그래도 좀 뿌듯한 거? 뿌듯한 게 좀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 유튜브에다가 자동사, 타동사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해가지고 여기 그 검색 필터에 인기도 순으로 이게 지금 바뀌었는데 이게 원래 이게 조회수 순이 있었는데 이게 지금 없어졌더라고. 아무튼 조회수 순으로 얘를 자동사, 타동사를 바꿔놓고 하면은 최상단에 뜹니다. 여기 제게 제일 많이 봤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 제가 굉장히 이해시켜드리는 거에 정말 자신이 있거든. 여러분 내가 이거 장담하는데 저 처음 보시는 친구들 중에 자타동사 보어 목적어 아는 친구 없어. 내가 보기에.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 아무도 없다고 생각해. 그래서 이게 그래서 제가 좀 고마운 게 여기 이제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얼마나 고마워. 이거 그러니까 이게 봐봐. 한국에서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것에 대해서. 근데 진짜 그래. 이게 저는 이제 문법만 이제 그 전문적으로 해왔었기 때문에 되게 재밌는 주제, 재밌는 그 진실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그런 거를 좀 실제 우리 공부하는데 잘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고마운데, 네. 박사 과정까지 했는데 부족했는데 얼마나 고마워. 이게 감사해가지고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드린 거야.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저 원래 요즘 시대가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제가 사실 이런 거 되게 못하거든요. 창피해가지고. 그런데 저 정말 자신 있거든요. 잘 가르쳐줄 자신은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게 편입 쪽이다 보니까 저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편입 쪽에서는 특히나 그렇죠. 이게 참 아이러니합니다. 제가 여기서 지금까지 17년 동안 정말 수많은 학생들 보면서 저는 종합반이라서 항상 제 잠실하고 분당에서 일하고 있거든요. 잠실 계명학원, 분당 계명학원. 근데 아실 거지만 이게 노출이 거의 안 돼요. 그래서 아는 사람이 많이 없어. 근데 이제 여기 오는 친구들하고는 진짜 제가 잘 도와줄 수 있어요. 제가 매년 한 300, 400명 정도 가르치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여기는 이제 학원에 들어가 있는 거다 보니까 제 이름을 아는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근데 제가 정말 잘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문법 어려운 친구들, 나는 일단 문법이 너무 힘들다. 근데 문법이 문제가 아니라 해석 안 되는 친구들, 이것도 제가 진짜 자신 있는데 해석 안 되는 이유가 단어 문제일 수도 있지만 문법이 되게 커. 여러분 오해가 있어요. 문법은 해석 잘하려고 하는 거거든. 그래서 제가 이거는 정말 자신 있게 해석에 도움되는 문법 그거 6타임밖에 안 되는데 그것만 해도 확 늘 수 있으니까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컴마 that은 할 내용이 많아가지고 요거는 예로 좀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 제 소개를 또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그 뒤에 문제들 또 쉬었다가 같이 풀어보도록 하죠. 쉬었다 하겠습니다.